구약 성경에는 대예언서라고 불리는 예언서들이 있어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성경이죠. 이들 중 에스겔은 많은 분량을 갖고 있지만 교회에서 자주 설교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환상이라고 불리는 설명하기 쉽지 않은 이야기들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이나 하나님과 만나는 장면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도 모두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알려주시기 위한 도구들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번 한 달 동안은 에스겔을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 보도록 해요. 에스겔 성경 1장을 보면 예언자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곳의 그발이라는 강가에서 에스겔이 말하죠. 이스라엘 땅에 이전보다 더 큰 재앙이 닥칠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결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게다가 아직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비록 지금 자신들은 포로로 잡혀왔지만 머지않아 자신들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이 보기엔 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하지도 않았고 멸망할 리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본 것을 이들에게 이야기해 주라고 하셨어요. 에스겔 성경 8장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의 머리카락을 잡고 이끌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데리고 가요. 그곳에서 에스겔은 처참한 광경을 보게 되지요. 글쎄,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장로들 70명은 우상에게 향로에 향을 피우고 있었고 다른 많은 사람들은 성전을 등지고 태양을 향해 절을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죠. 이 처참한 광경이 보이느냐? 이보다 더 역겨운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에 우상을 더해서 숭배하고 성전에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성전에서 떠나게 하기 위해 그런 일들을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결국 에스겔 10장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의 동쪽 문에서 나와 성전을 떠나고 말지요.
대부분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군대에 의해서 멸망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오늘의 말씀은 바벨론의 군대가 이스라엘 땅에 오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셨고 그렇게 이스라엘이 멸망했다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면 주님의 영광은 성전을 떠날 것이고 그토록 아끼던 성전이라고 해도 결국 무너지고 말 거예요.